저는 투자 타이밍을 고민이신 분들에게 지금 충분히 좋은 타점이니까 매수 타점 잡으시라고 정보방에도 신호 드렸습니다. 이 구간은 역헤드 앤 숄더 패턴 그림이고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과 패턴 완성 시점이 겹치는 자리가 이 시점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고점은 돌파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에스엠알은 기존 원전보다 작고 건설 비용도 저렴하고 안전성과 효율성이 너무 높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에너지원 두 개가 있어요. 원전과 가스터빈인데 에이아이 데이터 섹터 같은 고전력 수요처에 딱 맞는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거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관련 장비 제조와 기술력에서 국내 최고로 꼽히죠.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스터빈과 에스엠알 생산 확대를 위해 일조 삼천억 투자한다고 발표했어요. 가스터빈은 여섯 대에서 여덟 대로 늘리고 에스엠알은 전용 공장 신설을 통해 최대 이십 기 생산이 가능하도록 계획 중이고요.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매출은 상승하고 영업이익은 전보다는 확실하게 늘어날 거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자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